자, 봄바람이 살랑 부는 날 아주 좋은 날입니다. 반갑습니다. 김기욱입니다.
네, 강유석입니다.
자, 오늘 차놀자를 진행하기 전에 말이죠.
네.
또 이제 자동차 시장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사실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판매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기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자동차 판매가, 그죠? 중고차 시장도 좀 활성화가 좀 됩니까?
네네네. 어, 그럼요.
많이들 찾아옵니까?
이제 그렇죠.
형한테 찾아옵니까?
찾아보죠.
야, 독박 엄청 쓰고 가겠네요. 예.
<laughs> 무슨 독박.
예. 엄청 막 그냥 그냥 후려치고 가겠네 그냥 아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즘은 차 잘 팔아요?
요즘 조금 나가죠.
오, 아, 정말 다행입니다. 이렇게 중고차 시장이 활성화가 되면 될수록 우리 유석이 형의 주머니는 정말 따뜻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유석이 형의 사비를 털어가지고 어떤 선물 좀 드리면 좋을까요?
<laughs> 사비를 털어서. <laughs>
네, 생각해봐, 연구해봐.
그래요. 오, 오늘 방송 마치기 전까지 제가 뭐 하나 드릴게요.
차 한 대씩 드려.
차를?
어, 우리 구독자 한 이만 명 있잖아. 이만 명 넘게 있잖아. 차 한 대씩 드려.
내가 어 깜짝이야.
넘게 있잖아. 차 한 대씩 드려.
내가 어 깜짝이야.
뭐야? 새로운 직원이야 뭐야? 어?
어 진짜.
저런 여자들 한강 가면 있어. 네, 그것이 있어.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우와, 연예인 진짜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야, 김기욱입니다. 아, 저도 일반인 처음 봐요.
<laughs> 일반인 아니에요.
어, 일반인 아니에요?
아, 나요.
그러면 뭐, 뭐 정치인이에요? 뭐 누구예요?
모델이에요.
아, 모델이에요. 아, 우리 엄마도 모델이에요.
무슨, 마더.
아, 마덜이에요.
음. 아, 네.
I'm sorry in the morning. 아, 진짜 미안합니다.
네, 네.
예. 아무튼, 아, 반갑습니다. 우리 서현주 씨죠?
아, 네.
서현주 씨 반갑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섹시한 포즈로 오, 육, 칠, 네.
아, 그만해.
알았어. 그만해는 반말이잖아.
안녕하세요. 서현주입니다.
그만해는 반말 아니야. 반갑습니다. 네, 우리 윤지 씨 어떤 모델을 하고 있죠? 최근에 활동한 거 뭐 있습니까?
광고.
광고? 광고 모델을 했다고?
게임. 라그나로크 히어로즈.
라그나로크 히어로즈는 내가 근데 거기 모델을 했다고? 얼마 받고?
좀 받았어.
아, 그랬어요?
응.
근데 그거 메인 모델이야?
응.
아, 그래요?
광부녀. 땅 파고 있어요. <laughs>
광부녀? 아, 거기 혼자 메인 모델은 아니겠네요.
아, 저 혼자.
혼자요?
응.
아, 라그나로크 혼자 모델이요?
응.
아, 반갑습니다. 사람이 또 달라 보이네.
네, 모델, 레이싱 모델 하시는 거죠?
또 하고 있어요.
아예 얼, 얼마나 오래 하셨어요?
아, 그래요?
아, 레이싱 모델 쪽으로는 경력이 많지는 않은데 어, 이천십사 년부터
음.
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도 삼 년 됐네요.
네.
차는 좋아하세요?
네.
아, 많이, 뭐, 혹시 운전?
아, 운전하는데 차는 없고 차체 낮은 차가 좋아요.
음.
땅에 붙어가는 차.
아, 아, 땅에 붙어가는 차.
네, 그게 비싼 차구나 하고. <laughs>
어, 여자 뭐지?
아, 아, 땅에. <laughs> 아, 뭐, 맞는 말 틀린?
나는 여자가 차체란 얘기를 하는 거 자체가 처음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붙어서 가면 비싼 차다 이렇게 아는 거죠.
어.
그럼 기어다니세요. <laughs> 장난 장난. 자, 어쨌든 어, 차에 대해서 좀 그래도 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기본적인 상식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예, 오늘 서윤주 씨와 함께하는 차놀자 어떤 그림일지 참 기대가 되는데, 자, 이제 윤지 씨가 나왔으니까 오늘의 차는 어떤 차인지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차입니까?
오늘의 차량은 가장 핫한, 살려면은 두 달을 기다려야 되는, 예, 진짜로.
음, 진짜로? 지, 진짜로?
진짜로 두 달 이상 지금도 기다리셔야 되는 차.
아, 국산차인데도?
그렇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것 좀 해주세요 라고 한 차 중에 국산차 중에 가장 많은 댓글 달렸던
오, 오, 어떤 차입니까?
바로 그 차입니다. 그랜져 아이지입니다.
그랜저 아이지가 어, 저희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 저 말로만 듣던 그 그랜저 IG. 아, 이 그랜저라는 차라는 옛날에 그 아버지들이 굉장히 좋아하던
음, 네. 음, 네.
음.
고급차 중에 또 하나죠.
아, 그러니까 고급차의 대명사죠. 그쵸.
대명사.
네.
옛날에 부의 상징이었다고
아, 부의 상징.
그렇죠.
어떻게 알아요, 그랜저를?
공부 좀 했어요.
나이가 좀 있나 봐.
아유, 왜, 뭔 소리예요.
어? 아, 예.
<laughs>
몰라요, 나.
아, 그래요?
응.
제가 봤을 때는 성공했어요.
음.
그리고 그랜저는 늘 성공을 해요. 어떻게든. 사실 그랜저만큼 성공하는 친구들이 아반떼랑 소나타인데,
아, 재수없다. 어, 그랜저는 늘 성공을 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재수가 없네.
어, 아니 왜냐면, 예, 소나타도 한번 실패를 했어요.
그렇게 해왔으니까. 어, 어디서 실패했죠?
엘에프에서 폭망했거든요.
아, 그랬어요?
예, 엘에프에서 이거 뭐야 하고 굉장히 판매량이 다운되다가, 예, 요번에 이제 라이징이 얼만큼 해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이제 막 나왔으니까.
어.
근데 이 친구는 나왔어요 하고 짜잔 하자마자 사전 주문이 만 이천 명이었, 만 이천 명이었고, 그리고 지금도 그러니까 저번 달 한 달 동안 한 삼만 대 정도 팔렸다 하더라고요.
네. 아, 많이 팔렸네요. 벌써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그러니까, 예, 일 등, 부동의 일 등 삼만 대로 포터를 제쳤어요.
부덩.
<laughs> 예, 거기에다가 지, 어, 이, 이 방송 보시고 나 아이지 살래 라고 해도 두 달 이상 기다리셔야 돼요.
효자네요, 효자.
진짜로요?
예.
어, 진짜 물량이 그 정도 딸릴 정도로 그렇게 사전 예약이 많았다고?
그렇죠. 이게 기아에서는 흔한 일이거든요.
어, 진짜?
생산 라인이 좀 안 좋아서. 근데 현대에서는 흔한 일이 아니에요. 두 달을 기다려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아, 진짜로?
네. <clears throat> 그런 게.
제 인생의, 제 인생의 그랜저는 티지 때였습니다.
어.
이천칠 년 어, 티지, 그랜저 티지, 어, 큐 이칠공 엘피아이.
네. 네. 아.
예. 그래서 그 엘피아이가 좀 창피해가지고 다 떼고 큐 이칠공 떼고 뒤에다가 엘 삼삼공 달아가지고 다니면서 휠이 십육 인치였는데 그것도 휠도 십칠 인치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누가 봐도 엘 삼삼공 다 간지나게끔.
음. 진짜요?
네, 타고 다녔어요.
무슨 색?
하얀색.
흰색.
완전 하얀색. 나는 흰색 성애자.
흰색만 타 그냥.
아, 그래서 저한테.
예, 그래서 흰색만 보면 환장을 해 그냥. 하필이면 또 거기가 흰색이야. 아, 그래서 맨다리가 또 흰색이라서 내가 또 맨다리. 예.
아, 나 진짜.
환장합니다, 흰색에. 흰색에 환장해.
근데 저도
당신은 흰색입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럼 우리 새로 바뀐 뭐 조금 됐지만, 예, 한번 보시죠. 차를 보고, 예, 아이지를 한번.
네, 그랜져 IG 지금부터 한번 후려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어, 그랜져 IG 신형을 저는 사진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이쁘다. 아, 이제 이게, 아, 이게 사람들한테 다시 한번 또 인기를 받을 수 있는 그랜저가 돼 있구나.
음.
저는 에이치지 때 약간 좀 실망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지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하겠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사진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에이치지가 뭐 다, 혹자는 국민차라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팔렸어요.
그렇대요. 또 많이 팔렸대요.
네. 네. 그게 이제 또 소나타하고도 또 패밀리 룩을 이뤄서 사실 우리 윤지 씨 같은 경우에는 뭐가 앞에서 이렇게 봤을 때 뭐가 그랜저인지 소나타인지 잘 구분 안 갈 정도로 그렇게 만들었던 게
진짜 그랬어?
아.
<clears throat> 그 차를 잘 모르죠 지금.
네.
아, 그래요.
지금 뭐 생각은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생각 있어요.
아, 그랬어요. 아, 아 그랬어요.
나 무슨 얘기 하나 듣고 있었어요.
그렇게 억울했어요.
네.
어, 나는 나로 아, 나는 나로.
<laughs>
알았죠. 할 말 없으면 나거나 놓고요.
아, 자, 그래요. 우리 앞모습을 딱 보면 사실은 현대 기아가 hexagonal 그릴이 패밀리 룩이잖아요.
도대체 hexagonal은 무슨 뜻입니까?
Hexagonal 그, 그 모양, 요렇게 뭐 육각형도 아닌 그 모양을 가지고 이제 hexagonal이라고 보-, 본인이 이제 명명을 한
아.
어,
거거든요. 요거는 또 이제 크롬이에요.
크롬.
그럼 뭐예요?
크롬이라는 이제 스틸 재질인데 이제 크롬이 들어가 있는 게 요번에 조금 와 신경을 썼구나 라고 느껴지는 게 윗부분까지도 예쁘게 크롬으로 싹 돌리고,
아. 아, 그러네.
음.
가장 큰 변화가 이게 지금 이게 어마어마한 <laughs> 현대 엠블럼.
어, 엠블럼이 엄청 커졌습니다. 그죠?
예, 지금 기존에 봤던 엠블럼하고는 완전히 다르게 엄청 크게 키워놨어요.
어, 엄청 커졌어요.
그 사이즈나 디자인적으로 이제 커진 것 같아요.
음.
커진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이거 차를 잘 만들었다는 뭐 이게 뭐 자부심을 느끼는 거예요? 아니면 뭐 아, 우리 이번에는 잘 만들었어 그러고 현대 로고 쫙 크게 박아놓은 거예요?
그런 게 좀 크겠죠.
기대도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H 크게 엄청 크게 받는 거야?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
그러면 우리도 차놀자 엄청 크게 박자.
차놀자 이번 편 엄청 재밌습니다. 차놀자 이렇게.
<laughs> 그러죠.
어? 어.
예. 그래서 하여튼 요 앞에 가장 큰 변화는 그거고, 그리고 이제 그거만큼이나 큰 변화가 이 본넷 디자인이 완전 바뀌었죠.
힘있게 발언.
아,
그러네요.
그렇죠. 예, 본, 예, 범퍼하고의 유격이 있어서 사실 이렇게 충격에도 본넷이 교환되지 않는 장점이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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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네,
어, 안쪽으로 들어가 있네. 음, 살짝의 전방 추돌, 추돌에도 예, 좀 정비가 용이하게 만드는 거죠.
음.
굉장히 잘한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에이씨지 때는 사실 일직선의 본넷이었거든요. 요 이제 라인이, 여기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퍼졌어요.
음, 음.
그죠? 이렇게.
그러네요. 이렇게 퍼졌네.
아, 그러네요.
이, 예, 여기 이제 뭐가 연상되시나요?
뭐가 연상됩니까, 윤지 씨? 이렇게 이 라인, 이 라인을 딱
바람,
가락?
보면서
바람.
아, 바람.
바람이 연상, 라그나로크! <laughs> 바람이, 바람이 연상됩니까?
<laughs> 어, <laughs> 그래요.
아,
이게 단순하게 요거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이 단으로, 여기까지 하면 삼 단으로 이렇게, 이렇게 계단처럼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뒀어요.
음, 음.
이 디자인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게 앞에 정면에서 보면은 와이퍼가 안 보여요.
어,
쉽게 얘기해서 바람의 영향을 와이퍼가 안 받게 하겠다는 거죠.
어,
안으로 집어넣은 거예요, 와이퍼를. 바람의 영향.
음, 여기다 풍절음이나,
그리고 이제, 그렇죠. 예전에 제가 BMW 오사공 처음 나왔을 때 백구십, 이백을 밟는데 바람 소리는 안 들리는데요.
음, 음, 음,
와이퍼가 바라락 떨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예,
어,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와이퍼가 돌출돼 있으면 고속주행에서 이제 와이퍼가 막 이렇게 떨리고
아, 그렇겠다.
아, 영향을 받는구나.
소리가, 예, 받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와이퍼도 안으로 집어넣고 세심하게 디자인을 하고 좀
어,
음,
심혈을 기울인 흔적이 보여요.
음,
그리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전면 유리가 차음 글래스예요.
예?
차음 글래스.
차음 글래스?
예, 그래서 우리 지팔십 G, G, 이큐에 들어가는 건데 차음 글래스라 그래서 음 소리를 차단하는 글래스.
응.
예, 그래서 여기가 요만큼 들어가서 여기 지금 이렇게 다 쌓여, 막혀 있거든요.
어,
예, 이게 되게 본인들의 어떤 그 고급에만 들어가는 것들을 여기다가도 적용을 시킨 거.
어, 어.
예, 그리고 이 차음 글래스와 차광 글래스가 이제 세 개, 뒷자리는 아니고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앞에가 다 차광 글라스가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소음에 많이 신경을 썼다는 거네요.
예. 그렇죠. 소음, 뭐 그리고 이제 광, 이 우리 자외선 이런 것들까지, 그러니까 좀 고급스러운 옵션들을 넣은 거죠.
음. 아, 그래.
아예 기본으로.
사실 뭐 현대차, 우리나라 차들이 사실 뭐 풍절음이나 이런 소음들이 약간 많이 취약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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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죠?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많이 개선을 했다라는 거죠.
네,
현대도 많이 발전해가고 있다.
네, 그렇죠.
국산차를 선도하는 현대가. 예. 그리고 앞모습을 보면 헤드라이트도 보면은 요즘 좀 트렌드에 맞게 좀 날카로운 이미지가 약간 있는 것 같은데도 그러면서도 약간 부드러운 이미지도 있는 것 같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예. 네. 음.
자, 그래서 옆모습을 저희가 보자면 어, 옆모습도 굉장히 뭐 젊어졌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음.
예.
네, 이거 이제 새틴 크롬이라고 하는데 새틴 크롬으로 싹 이렇게 입혔어요.
어.
근데 옆 라인에서 이 크롬의 라인이 이렇게 쑥 돌아서 앞으로 가갖고 백밀러 앞에서 딱 마무리가 돼요.
음. 깔끔하게.
예, 백밀러까지 크롬이 쭉 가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얘네들이 얘기하는 옆라인의 디자인인 것 같아요. 보여주고 싶은 디자인이 보이시죠?
어. 어. 예.
중간에 한번 이렇게 딱, 예,
그러네요. 캐릭터, 캐릭터 라인이 쫙 이어지다가 한번 끊기고 다시 하네요.
끊기고 다시 들어가죠.
예.
예,
아.
이런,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한번 딱 끊기고 가면 이제 약간 뒤쪽이나 앞쪽에 볼륨감이 좀 더, 예, up된 그런 느낌이 들죠.
up되죠. 예, 이렇게 up되는 거죠. 예, 그게
예.
저는 차 치인 줄 알았어요.
어, 그죠?
네.
약간 누구가, 누가 바꿔 간 줄 알았죠.
네.
예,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찌그러진 줄 알았어요.
예.
음,
약간 여성분의 엉덩이가 커 보이려면 허리가 가, 예, 잘록해야 되거든요.
그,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잘록해야만 엉덩이가 이렇게 싹 커 보이는데, 이것도 허리도 크고 엉덩이도 크면은 이거는, 야, 이거 너 밥 너무 많이 먹었다. 이렇게, 이렇게밖에 얘기만 안 하잖아요. 그죠? 예, 그런 느낌. 예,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캐릭터, 캐릭터 라인을 한번 이렇게 싹 죽여주고 다시 이렇게, 예, 뒤에를
음,
아.
살리니까 엉덩이가 조금 더 탄탄해 보이고, 예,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지?
맞아요.
설명 너무 잘하지? 차놀자입니다.
<laughs> 그리고 비율 배분이 되게 멋있어요.
네.
앞부분이 이제 롱 노즈라 그래서 길고, 뒤는 우리 그 제네시스 G라인처럼 이렇게 툭 떨어지는, 예, 쿠페보다 약간 긴 느낌, 그죠?
음. 음.
거의 쿠페처럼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아, 진짜 이 비율은 정말 잘했다.
그쵸? 예.
이 그리고 이거 반무광으로 된 이 크롬도 굉장히 잘 썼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반딱반딱 빛났으면 오히려 이 차급에서 안 맞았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아, 그 맞아요. 예, 맞아요.
쌈마이처럼 좀 보였을 것 같은.
맞아요.
네.
예.
네.
새틴 크롬은 신의 한 수다. 예, 정말 이쁜, 네, 디자인에.
그렇죠. 예, 아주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는 그런 느낌의 크롬 잘 썼고요. 자, 뒷모습을 보면은요, 논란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죠?
저는 솔직히 요거는 조금 별로.
아, 별로예요.
예, 예, 요 디자인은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
요거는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요.
음,
예. 그럼 윤지 씨는 어때요? 테일 램프의 가운데가 연결돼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아, 이게 일어나서 안 예쁜 것 같아요.
어,
안 이쁜 것 같아요?
네.
음.
어, 본인 취향은 아니다.
네.
어, 누가 이거 선물로 줘도 안 받겠다.
아, 봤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안 줘!
그래요. 다른 것도 <laughs> 뒤에, 그리고 뒤에서 또 하나 이제 특징적인 거는 요거 가지고 말 이야기 많죠.
씨!
요거, 요거 가지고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열리는 거 굉장히 잘했다. 오!
야, 이분 뭐 이사가?
<laughs> 어이구, 딴 거 열어야겠다.
어? 집 나왔어, 이분?
<laughs> 어.
트렁크가 꽉 차있네. 어.
음.
아, 저게 버튼이구나.
여자, 네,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뒤트렁크를 대부분 이렇게 열잖아요.
음.
이렇게 열면서 손톱이 많이 깨진대요. 네, 그리고 이게
어.
아.
자기도 모르게 힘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해서 이렇게 드니까 그러면서 여기서 손톱이 많이 깨진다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근데 <laughs> 아, 이, 이렇게 누르잖아요.
이렇게 트렁크를 이렇게 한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열잖아요. <laughs> 근데
왜 웃으시지?
예?
왜 웃으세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예. 저 혼자 좋아합니다 이런 거. 뭐 저도 아 이렇게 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텐데 그냥 그거 하나뿐인데 그냥 빵 터졌습니다.
기분 안 좋으실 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맞죠?
뭔지 모르. 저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하나씩 생각이 나긴 하는데요. <laughs> 예, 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몰랐으면 좋겠다.
이게 맞는 건지.
아, 이런 거 못 알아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트렁크를 이렇게 여십니까?
<laughs> 아, 이렇게 열잖아요, 왜.
아, 그렇습니까? 예.
음, 이렇게, 이렇게.
여자의 마음을 열 때도 이렇게 열지 않나요? 아, 알겠습니다.
저, <laughs> 하여튼 버튼, 버튼식이다.
음.
그리고 전동 트렁크, 어, 무조건 다 전동 트렁크가 되어 있어서,
땀 흘리신다.
아, 모든 트림에.
네, 모든 트림에,
땀 흘리시고 있어요.
예,
네, 모든 트림에,
맞죠?
민망한가 봐요.
네, 전동 트렁크가 다 되어 있고, 뭐 그렇습니다.
음.
자, 네,
모든 트림이 다 전동 트렁크다. 음, 역시 뭐 옵션에서는 뭐 현대가 세계 일 등이죠. 예.
음, 그럼요. 옵션 빠른. 근데 이제 옵션을 자꾸 끼워서 팔아먹어서 문제지.
음.
음.
내가 이 옵션을 사려면 저 트림을 사야지만 있는 옵션들이 있어가지고 욕을 많이 먹죠.
그렇지. 음.
근데 뭐 하여튼 요번 아이지는 잘 만든 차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네, 디자인적으로는, 외관으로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디테일 램프만 조금 마음에 안 들고 나머지는 뭐 정말 괜찮다, 잘 만들었다.
디자인으로는 괜찮, 괜찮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고급적인 이렇게 소재 같은 거를 많이 써서 그런지도 몰라도 약간 그랜저의 명성은 어, 외관적으로는 좀 많이 이어갔고 많이 젊어진 모습이 들은 것 같아서 이제 그랜저는 이제 아, 젊은이들도 많이 예, 자연스럽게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되었구나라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지금 이거는 지금까지 타왔던 현대기아 차와는 좀 다르네요.
약 칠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아, 그래요?
예.
지점입니다.
오. 네, 현대에서 공개하지 않은 비밀인데 이번에 그렇지.
그걸 형이 공개한다고? 기자들도 모르는 사실을?
아, 차놀자에서 공개해줘야지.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이 프로그램은 경기자동차정비사업조합 대의원이 정비하는 정직한 자동차 정비소 디에스모터스와 함께합니다.